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고박사TV입니다. 자, 봄이 왔어요, 여러분. 이제는 코트 걸치지 않아도 따뜻하죠. 봄 햇살도 좋고, 그죠? 그리고 지금 매화가 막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. 너무 아름답죠? 예. 제가요, 이제 봄맞이 했어요. 봄맞이 오늘 대청소를 했어요. 그래서 뒤에 창고에 있는 그 청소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주 아주 물로 대청소를 하고, 우리 현관하고 건물 벽 청소도 그 먼지 묻은 걸 깨끗하게 다 털고 청소를 다 했어요. 아침부터 그냥 막 물 벼락을 맞았죠. 그래도 얼마나 기분이 상쾌한지 상쾌하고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. 얼마나 좋습니까? 이렇게 나이는 먹어도 마음속에 이렇게 봄을 맞이할 수 있는 이렇게 순수한 마음이 있다는 자체에서도 참 기쁜 일이죠. 그죠? 그리고 또 내가 이렇게 또 청소할 수 있는 창고가 있어서 참 감사하고요. 또 우리 건물이 있어서 또 그 벽면에 먼지를 또 씻어낼 수 있는 게 참 감사한 일이고, 저는 언제나 감사한 마음으로 살기로 해요. <laughs> 얼마나 좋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청소를 하고 나니까 앞에 또 이렇게 예쁜 매화꽃 한 송이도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놓고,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점심 이제 시간, 점심 이제 택선 시간 마치고, 제가 내일 제가 우리 고박사 농원에 이제 제 지인들하고 요즘 미나리, 청도에 미나리 많이 나죠? 미나리와 이제 삼겹을 구워 먹으려고 제가 시장을 갔어요. 시장을 가서 탁 하다가 그 다이소에 들렸거든요. 가니까 봄맞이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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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어요. 우리들 가슴 속에도 진짜 봄이 왔어요. 가니까 요렇게 예쁜 있죠. 벚꽃 스탠드하고 모든 게 하고 있는 거예요. 너무 예뻐서 이렇게 기쁠 수가 있나요? 이렇게 예쁜 꽃도 피고, 그죠? 여러 불이 들어서 너무 아름답죠. 그래서 제가 이것도 사오고 또 시장도 보고 지금까지 또 손님 오셔가지고 이제 다 하고 이제 설거지하고 나서 제가 이렇게 이쁜 봄을 이렇게 작은 이렇게 매화꽃 한 송이, 제가 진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요 예쁜 매화꽃 스탠드, 이거를 보고는 제가 또 이렇게 방송을 해야 안 되겠나 싶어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.
나이가 먹었다. 옛날에 제 어릴 때는 있죠. 나이 든 사람들이 이렇게 그럴 땐 보면은 어머 나이 먹어도 저런 감정이 있나 생각을 했는데 제가 60이 되어 보니까 마음은 아직까지 굉장히 처녀 때 어릴 때 그 기분이에요. 그런데 이제는 이제 세월이 이렇게 산 넘고 물 건너고 오만 인생길 굽이굽이 굽이 오다 보니까 제가 이제는 이제 알고도 속아주고 또 모르고도 속고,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알고 속아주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요. 모르고 속는 사람은 바보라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알고 속아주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, 이제 뭐 나이가 제가 이렇게 60이 되어서 뭐 그 일일이 하고 그거는 또 품위 유지도 안 될 것 같고, 그죠? 그래서 <laughs> 제가 그냥 좀 여유롭게 행복하게 살려고 해요. 그런데 또 영 아닌 거에서는 여러분 있죠? 나라는 그 존재의 가치가 빛나 보이게 한 번씩 나의 가치를 돋보이는 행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늘 양보하지 마세요. 뭘 양보를 합니까? 그죠? 그래, 늘 양보하지 말고요. 열심히 그냥 살면서 남한테 피해주지 않고 내 삶 잘 사는 사람이 그 사람이 최고 잘 사는 거예요. 보통 착한 사람들이요. 어떤 사람 종류 가면은 능력 없는 사람들이 있죠. 일부러 착한 척 하면서 그러면서 자기 실속 차리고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거를 제가 그런 걸 많이 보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착할 필요도 없고 있죠. 그냥 저는 착하고 뭐 어쩌고도 몰라요. 그냥 제 삶, 제 혼자의 이 자유로운 영혼에 나의 삶에 푹 빠져 사니까 그냥 날마다 행복 빵긋빵긋이에요. 그리고 제가 뭐 이제 나이를 먹어가지고 손톱이 자꾸 부러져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매니큐어 예쁘게 발랐는데 하루만에 봐요. 바르고 뭐 얼마 되지 않았는데 늘 일을 하니까 자꾸 벗겨져요. 뭐 안 그러면 손톱이 자꾸 부러지니까 막 일할 때 스치고 아파서 늘 장갑을 끼지만은 그래서 가끔 이래요. 그래, 이 나이 먹었어도 이렇게 예쁘게 한번 또 발라보면 해서 또 기분 전환도 되고, 그죠? 그래, 우리 늘 이제 봄이니까 원래 이제 2019년 봄같이 예쁜 꽃만 보면서 지혜롭게 우리 이쁘게 살기로 합시다. 여러분 아셨죠?
예, 그래서 제가 또 오늘 이렇게 자랑질, 요걸로 자랑질 하면서 방송을 끝낼까 싶네요. 그러니까요. 마음이 드셨으면 좋아요 해주세요. 그리고 구독도 해주시고요. 그리고 늘 내일 되면 또 더 예쁜 꽃이 피울 거예요. 마음속에 예쁜 꽃을 피우는 행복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